사사기 일 장 십오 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주여, 악사가 마음에 소원을 품고 나귀에서 내려 이르되 아버지여 내게 복을 주소서 하니 그의 아버지 갈렙은 딸이 구한 대로 복을 주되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습니다. 주여, 세상의 아버지도 딸의 소원을 들어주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연히 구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실 줄 믿나이다. 하나님은 구한 대로 주시고 구한 것 이상으로 풍성하게 주시니 하나님은 갈렙보다 크시나이다. 주여, 종에게 악사의 마음을 주소서. 악사가 아버지 갈렙을 믿고 아버지께 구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굳게 믿고 숨김없이 담대하게 아뢰어 악사처럼 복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은 갈렙보다 크시니 주는 갈렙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들의 하나님이시나이다. 갈렙에게 기업을 주신 분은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의 딸과 사위까지 복을 받아 누린 것처럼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종에게도 복을 주사 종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악사의 마음으로 소원하니 험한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늘 위에 신령한 샘물을 주시고 땅에 풍성한 샘물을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영혼과 육체가 강건하여지고 은혜와 사랑으로 형통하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구원받는 믿음을 주셨으니 주님이 기뻐하시도록 섬기고 권능 있는 믿음을 사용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